쓰레기 뭐 버려져 있는 거. 게임.
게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요.
친구랑 애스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어요.
오다 가다 만나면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정도로.
우리 집에 와서 놀래?
어, 오늘 아침에도 안녕하세요라고 활기차게 먼저 인사했어요.
뭐 잘 지내셨나요 정도입니다.
안부 인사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안부 인사 정도.
요즘 건강하냐 이런 말도 있었고.
요즘에 이웃이랑 대화를 나누는 건 인사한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대학 동기들과 과제에 대해서.
저희 아버지가 이장님이 되셔가지고 이웃 할머니께 축하를 받았어요.
어디 가냐고 여쭤보셔가지고 그냥 뭐 일하러 어디 어디 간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이런 거밖에
본 적도 없어요. 네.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했어요.
주인집 아줌마가 저를 보더니 몰라보겠네? 라고.
먹고 살기 힘들다.
그냥 최근에 이사해서 뭐 이사 오셨어요? 이런 정도?
그냥 엘리베이터에서 안부 인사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최근에 이웃들과 교류를 한 적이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어, 옆집에 사시는 분하고요. 간단한 안녕하세요 인사 나눴습니다.
주변 이웃과 사이가 안 좋아서 따로 대화를 나누지 않습니다.
첫째 아들 학교 문제로 엄마들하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한마디?
자녀가 있는데 요즘에 감기 안 걸렸는지 그런 안부 인사를 주고받았었습니다.
음, 차 좀 빼주세요.
간단한 인사 정도요.
아이들 교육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그냥 가벼운 인사 정도만.
차 좀 빼주세요.
모이는 사람들마다 미세먼지 얘기로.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라고요. <laughs> 오늘 공기 어떤 것 같아? 오늘 공기 너무 나쁘다.
화분을 가꾸시는 옆집 할머니께 올해도 예쁜 꽃을 볼 수 있겠네요 하고 인사드렸어요.
아, 오늘은 평소보다 우리 동네 놀이터가 깨끗하다? 네, 그런 이야기하고 왔습니다.
어, 미세먼지에 대해서 나눴는데
우리 독립운동 백 주년 관련해서 이야기가 많아서 그 이야기를 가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래된 아파트라서 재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나누고 있어요.
잘 지내셨습니까?
그러니까 외국 식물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웃이 열무김치를 담아서 국수 삶아 비벼 먹자는 그런 대화를 나누었어요.
아, 저희 같은 아파트 사는 이웃과 은퇴 후 생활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날씨 관련해서 서로 인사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방사능 물질 수산물을 수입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걸 어떻게 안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는 문제들을 얘기를 했었어요.
이웃들을 잘 만날 수가 없어요.
환경 관련 대화를 나눴습니다.
경제가 어려우니 어, 우리는 어떻게 앞으로 살아갈 것인가.
네, 미세먼지 많아서 나라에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런 말을 하고 합니다.
어, 아무래도 지금 자녀 결혼이 닥쳐 있어서 자녀 문제 얘기를 좀 많이 해요.
손주들하고 뭐 어떻게 지내냐고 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환경을 깨끗하게 하자고 우리 동네에서 대표회의를 한번 했습니다.
살기가 요새는 좀 힘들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람 사는 얘기했죠. 요즘에 경제가 힘드니까.
아, 예수 믿으라고 전도했어요.
어, 날씨도 좋고 꽃도 피고 우리 어디 여행이나 가볼까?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요즘 살기가 너무 힘들죠?
그 친구들하고 요새 꽃이 많이 펴가지고 벚꽃놀이 가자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네, 주로 저희들이 만나면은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요새 많이 신경을 쓰는 미세먼지 문제, 또 그다음에 북한 핵 문제 이런 등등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